극심한 폭염의 기세는 누그러들었지만 여전히 낮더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서쪽과 영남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계속되고 있고요. 한낮에 서울이 32도로 어제만큼 덥겠습니다. 또 순천이 33도, 광주와 대구가 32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현재 제주도에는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앞으로 평균 50에서 150, 제주 산지에 최고 250mm의 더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고요. 남해안으로도 10에서 60mm의 비가 더 내리겠습니다. 오후 동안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내륙으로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중부 내륙에 5에서 20, 남부 내륙에는 5에서 40mm 안팎이 예상됩니다. 오늘 전국 하늘에는 구름이 많겠고요. 해안가 지역으로는 너울성 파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서울이 32도, 대전 33도, 안동이 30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도 영동과 남부지방에 비나 소나기가 내리겠고요. 토요일에는 충청 이남까지 비가 확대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